이 년 동안 무려 이백 곳이 넘는 장소를 돌아다녔습니다. 그 안에서 정말 좋았던 곳도 있었고 조금은 아쉬웠던 곳들도 분명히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우리 감성과 딱 맞았던 곳들을 추리고 추려서 사랑하는 구독자분들께 알짜배기만을 소개드리면 어떨까? 분명 좋아하시겠지 라는 저 혼자만의 착각을. 그래서 오늘은 서울의 지도를 중심으로 열 개의 구역을 선정해 여코남픽 베스트 장소를 구별로 두 개씩 총 스무 곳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하나만 보셔도 여코남의 이 년치 경험을 모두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여행에 대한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얻고 싶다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코남.
강남구는 올해 정말 많이 방문한 것 같아요. 그중 저는 이곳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유일무이한 분위기가 매력적인 공간 호랭이 행님입니다. 이곳은 내부의 인테리어 하나만으로도 강력 추천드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럼에도 빠지지 않는 음식의 맛까지 합격점이니 소개드리지 않을 수가 없네요. 평소와는 다른 색다른 감성을 즐기고 싶다면 혹은 맛있는 멕시칸 퓨전 음식을 즐기고 싶다면 호랭이 행님은 어떠신가요? 여러 곳들을 돌아다니며 돈가스를 많이 접했지만 강남구에서는 특히 이곳이 생각이 나네요. 꽃목살과 들기름의 만남 스미카츠입니다. 개인적으로 돈가스에 이 훈연의 맛이 깊게 배어 풍미가 한층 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바삭한 카츠와 더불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밑반찬들이 많아 물리지 않게 먹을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인 곳입니다. 돈가스가 생각나는 날 스미카츠는 어떠신가요? 세종대왕 생가터에 위치한 매력적인 공간이자 인기로 만든 돌산이 압도적인 카페 이도림입니다. 기하학적인 인테리어와 전체적인 디테일, 분위기가 감성적인 카페입니다. 또 하나 빠질 수 없는 이곳만의 시그니처, 북악산과 인왕산의 기운을 얻을 수 있는 루프탑까지 빼놓을 곳이 하나도 없는 공간이죠. 개인적으로 저는 시간을 내서 다시 한번 방문할 것 같은 공간이었습니다. 많은 뜻과 영감이 담긴 카페 이도림은 어떠신가요? 이미 양주의 hot place로 자리 잡은 공간이 서울에 상륙했습니다. 레트로 감성과 힙스러움이 묻어나는 카페 다이스웍스입니다. 미국의 힙한 길거리를 보는 듯한 느낌을 주는 분위기가 매력적인 공간이죠. 잔잔한 분위기의 공간들도 참으로 좋지만 가끔은 이런 거친 분위기의 공간도 즐겨볼 만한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개구장이 같은 공간 다이스웍스는 어떠신가요?
실제 뉴욕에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공간, 무려 오백 평 규모로 각 층마다 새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카페 드렁큰 빈입니다. 이곳은 뉴욕의 지하철, 갤러리, 빈티지 바 등 전혀 다른 감성을 한 장소에서 느낄 수가 있죠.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하신다고요? 이곳만큼 안성맞춤인 공간이 없을 듯합니다. 이국적인 분위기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 드렁큰 빈은 어떠신가요? 물의 신수인 해태의 정원을 형상화한 공간, 여러 디테일한 포인트들이 살아있는 카페 이로입니다. 해태의 이야기를 다양하게 활용해 풀어낸 만큼 인테리어와 분위기가 정말 풍성하죠. 구체를 중심으로 웅장한 느낌을 자아내는 업경이 있는 공간은 이 카페의 백미이니 꼭 한번 들려보세요. 해태의 이야기가 가득 담긴 공간 이로는 어떠신가요? 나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공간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나만의 아지트 같은 공간 동경책방입니다. 고즈넉한 감성, 아늑한 분위기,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기 위한 장치는 충분합니다. 불편한 감정과 답답한 생각이 드는 날 동경책방 한번 들려보는 건 어떠신가요? 천구백칠십 년대 파리를 배경으로 만들어진 공간, 들어가는 입구부터 매력이 가득한 카페 하우스 오브 바이닐입니다. 감성적인 엘피 음악과 더불어 잔잔한 공간의 분위기는 이곳만의 특별한 색깔을 나타냅니다. 힐링, 음악, 감성 세 가지의 키워드를 추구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공간입니다. 건축을 전공한 노부부를 상상하며 만들어진 카페 하우스 오브 바이닐은 어떠신가요? 주룩주룩 비가 오는 날이 반갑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저는 이 장소를 들리곤 합니다. 차분하게 생각을 정리하기 좋은 공간, 장마가 시작될 때입니다. 추억의 올드팝, 미니멀한 인테리어, 담백한 커피의 맛, 생각나는 요소가 많은 공간이죠. 나만의 시간이 필요하신가요? 마침 비가 내린다고요? 감성 가득한 카페, 장마가 시작될 때는 어떠신가요? 비밀의 문을 열면 펼쳐지는 환상의 딸기 정원 베리베리 베리머치입니다. 이곳은 동화 같은 분위기를 자아내는 카페입니다. 뿐만 아니라 싱그러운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포인트들이 많아 매력이 배가 되는 공간이죠. 이번 주는 푸릇한 자연 속에서 인생샷 한 컷 어떠신가요? 아 맞다. 달달한 딸기들이 가득한 각종 디저트들도 빼놓지 마세요. 베리베리 베리머치였습니다.
단 한 편의 영화만을 위한 공간, 오직 우리만을 위한 영화관 무비랜드입니다. 이곳은 건물의 모든 공간들이 그날 상영하는 한 편의 영화 분위기에 맞게 꾸며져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영화를 관람하기 전부터 몰입감 넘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죠. 식상한 영화관 데이트는 질리신다고요? 편하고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즐기는 무비랜드는 어떠신가요? 프랑스의 감성이 듬뿍 묻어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인생샷 가득 담아올 수 있는 카페 피킹 플레저입니다. 여유롭고 한가한 분위기 속에 빠져 시간을 보내니 이만큼 고즈넉할 수가 없더라고요. 감성적이고 따뜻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이곳 피킹 플레저는 어떠신가요? 포동포동함 가득한 초당 순두부를 듬뿍 때려 만든 하이 퀄리티의 뚝배기를 놓치지 마세요. 일본식 중화요리 식당 지유켄입니다. 이곳은 사장님의 마인드가 정말 기억에 남는 공간입니다. 손님들에게 음식으로 좋은 기억을 선사해드리고 싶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요리를 하신다고 하네요. 그만큼 맛, 인테리어, 정성 빠지는 것이 없었습니다. 따끈한 뚝배기 한 그릇과 라멘이 땡기는 날, 지유켄은 어떠신가요? 을지로 한복판 홍콩 영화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레트로한 감성 가득한 공간 이십 세기 인쇄 사무실입니다. 이곳은 필름 사진 현상과 스캔, 굿즈 제작, 구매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스튜디오입니다. 카메라가 없어도 밀크티, 커피를 판매하기 때문에 방문하셔서 홍콩의 분위기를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합니다. 을지로에서 즐기는 해외여행, 이십 세기 인쇄 사무실은 어떠신가요? 도심 속 나무 숲속을 느낄 수 있는 공간, 천장의 인테리어가 매력적인 카페 퍼셉션입니다. 사실 이곳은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눈에 확 들어오는 인테리어가 참 괜찮은 공간입니다. 저희가 느낀 이 감정을 여러분들도 느껴보셨으면 좋겠네요. 작은 숲속 카페 퍼셉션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즐기는 비 내리는 영국, 프라이빗한 자리들이 매력적인 공간 레인리포트 브리티시입니다. 이곳은 창밖에서 내리는 비를 바라보며 시간을 보낼 때 참으로 좋은 카페입니다. 정갈하고 잘 정돈된 공간의 분위기를 원하신다고요? 그렇다면 오늘은 레인리포트 브리티시는 어떠신가요? 분위기에 취한다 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공간이 있습니다. 완벽한 불멍을 즐기기 좋은 공간 야키톤 톤토로입니다.
바 테이블에 앉아서 먹는 돼지고기 꼬치는 뭐 말해 뭐해, 맛에 한번 놀라고 분위기에 한 번 더 놀라게 되는 공간입니다. 이 차로 가볍게 즐기기 좋은 식당 야키톤 톤토로는 어떠신가요? 크리스마스 시즌 영국 느낌이 풀풀 나는 공간 맨홀 커피입니다. 이곳은 들어가는 입구부터 유럽 영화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카페인데요. 공간의 분위기뿐만 아니라 소량으로 생산되는 최고급 원두만을 사용해 커피를 제조하기 때문에 맛까지 정말 깔끔합니다. 감성적인 공간에서 즐기는 맛있는 커피 한 잔, 맨홀 커피는 어떠신가요? 어두운 우드톤과 따뜻한 분위기의 조합 연필입니다. 이곳은 독서하러 오는 분들이나 혼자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께 최고인 공간입니다. 조용하게 시간을 고즈넉한 공간에서 보내고 싶다. 그렇다면 연필에서 보내보는 건 어떠신가요? 다만 주말, 공휴일에는 태블릿, 노트북이 금지입니다. 꼭 참고하고 가세요. 잔잔한 감성의 서점과 카페의 조합, 인덱스 숍입니다. 이곳은 책 곳곳마다 직원분들의 코멘트가 쓰여져 있어 하나씩 읽어보는 것도 참으로 재미있는 공간입니다. 커피 향과 책 냄새가 가득한 감성 넘치는 공간, 인덱스 숍은 어떠신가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십 곳의 장소들을 소개드렸습니다. 부디 저희가 겪은 시간과 경험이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